최근 건조한 날씨가 계속되면서 우리 지역 곳곳에서도 산불이 났습니다. 특히 서산에서 발생한 산불은 열 시간 가까이 계속돼 주택 여러 채가 전소되는 등 재산 피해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바람마저 강하게 불면서 진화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수복 기자의 보도입니다.
산 능성이 새하얀 연기로 뒤덮여 있습니다. 민가 바로 위 야산까지 번진 불이 위태롭게 연기를 내뿜습니다. 화물차는 불에 타 뼈대만 앙상하게 남았고 창고벽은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녹아내렸습니다. 오늘 오전 열 시 오십 분쯤 서산시 운산면에서 발생한 산불입니다. 산림당국은 오후 한 시를 기해 관할기관과 인접기관의 장비와 인력을 모두 투입하는 산불 이 단계를 발령하고 산불 진화 헬기 스물두 대와 인력 삼백삼십여 명을 투입해 불을 끄고 있습니다. 하지만 초속 십오 미터에 이르는 강풍 때문에 진화에 어려움을 겪고 있어 오늘 안으로 주불을 잡긴 어려워 보입니다.
바람이 워낙 거세서 일부는 정리가 되는 데도 있고 일부 또 확산되는 데도 있고 그렇거든요. 화선이 한 이 킬로미터 정도에 걸쳐 있어요.
불은 당진시 면천면 야산으로 번지기도 했습니다. 현재까지 들어온 인명피해는 없는 가운데 산불 지역인 서산시 운산면 고풍리와 고산리, 팔중리 등 세 개 마을 주민 육십여 명이 마을 회관과 경로당으로 대피하기도 했습니다. 또 주택 세 곳과 창고 한 동이 전소됐고 청소년 수련시설 일부가 불에 탔습니다.
그 산에 가까이 있던 사람들, 어, 집이 타서 전소돼가지고 자식 집으로 갔다든가 아니면은 이웃 주민집으로 가서 이제 며칠 또 기거를 할 거예요.
소방당국은 마을 주민이 쓰레기를 소각하던 도중 불씨가 튀면서 화재가 시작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편 오늘 오후 한 시 십 분쯤 청양군 목면의 야산에서도 불이 나 칠만 제곱미터를 태우고 세 시간 만에 꺼졌습니다. TJB 이수복입니다.